이번 시간에는 귀신이 눈에 보여 무서워 밖에 못 나가라는 제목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크리스천이라도 영적인 지식이 없으면 불필요한 고통을 당하며 살아갑니다. 크리스천은 분명히 영적인 존재이며 생명의 말씀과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육적인 존재도 됩니다. 그건 영적인 존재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천국의 시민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천국 시민으로 성경의 말씀대로 생명의 말씀과 성령으로 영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바른 영적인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지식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능을 사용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릴 수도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도 없어요. 많은 크리스천들이 성경 말씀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 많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성경은 글씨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머리로 지식적으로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목회자 성도들이 모두 고학력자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성경 말씀을 지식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영적인 세계는 글씨로 알 수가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세계는 성령으로 영의 눈이 열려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체험해야 믿을 수도 알 수도 있습니다. 영의 눈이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말씀을 삶에 적용함으로 체험하면서 열리는 것입니다. 정작 크리스천들이 보고 대처할 것은 영의 세계입니다. 그런데 영의 세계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나 체험이 없으니 효과적으로 대처하지 못합니다. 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막연한 사무심적인 지식으로 영의 세계를 대하고 살고 있으니 예수 믿으면서도 여러 가지 이해하지 못할 고통을 당하며 살아갑니다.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인데 모르니 막연하게 두려움으로 오류를 범하고 지냅니다. 특별히 귀신에 대하여 막연하게 두려움입니다. 어느 목사님의 사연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경기 이천에서 목회하는 아무개 목사입니다. 여러 격려를 통해서 목사님의 사역을 알게 되었고 배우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아래온 말씀은 저는 책만 보면 졸음이 쏟아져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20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얼마 안 되는데 예수님 편에서 서기를 원한다고 계속해서 기도했을 때 큰 뱀이 내 목 뒤에 가로로 길게 있는 것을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찌해야 되는지 기도를 하고 있는데 주님의 인도로 따라 해결하고 싶습니다. 감동이 있으시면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무익한 종 드림. 제가 이렇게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목사님, 여러 가지 현상은 영적인 눌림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책을 보면 졸음이 오는 것이나 기도할 때 큰 뱀이 목에 길게 보이는 것 등을 볼 때 영적으로 치유가 필요합니다. 세상 말로 말하면 기력을 회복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성령께서 귀신 역사가 일어나고 쫓아내라고 보여주신 것일 수도 있습니다. 목사님, 귀신의 역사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귀신이 들어 역사하면 우선 기분이 무해지면서 깔아앉습니다. 차분해지는 정도가 아니라 모든 의욕이 사라져 기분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몸은 무거워지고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합니다. 가슴이 답답하다 못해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찾아옵니다. 무엇라고 분명하게 설명할 수 없는 묘한 통증과 답답함을 해서 숨이 막히기 같지만 실제로 숨이 막히는 것은 아닙니다. 일종의 공황장애와 같습니다. 공황장애 증상은 이렇습니다. 대개의 경우 공황발작 첫 증상은 흔히 특별한 유발 요인 없이 저절로 시작됩니다. 그러니 일정 기간 동안에 육체적 과로나 심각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겪고 난 후에 증상이 처음 시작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개 공황발작은 10분 이내에 급격한 불안과 동반되는 신체 증상이 최고조에 이르며 10분에서 30분 정도 계속되다가 저절로 사라집니다. 증상이 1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는 드물며 증상의 빈도도 하루 여러 번씩 나타나거나 1년에 몇 차례만 나타날 수 있을 정도로 환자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증상과 다음 증상 사이에는 여기 불안이 동반되기 쉬우며 발작 증상 중에 이인감이나 우울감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평소에 카페인 음료나 알코올을 과도하게 섭취해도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공황 발작이 있을 때 응급실을 방문하거나 내과 등 다른 신체 질환을 다루는 의사를 찾게 되며 증상의 원인을 찾기 위해 임상 각종 검사들을 하지만 공황발작 당시 일시적인 혈압 상승이나 과호흡 증상 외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것으로 판정되곤 합니다. 환자는 죽을 지경인데 명확한 병명이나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 공황장애입니다. 일종의 악한 영의 역사라고 보면 정확합니다. 공황 발작이 나서 호흡을 제대로 못하는 환자도 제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불과 몇 분 내에 정상으로 회복되기 때문이다. 정기적인 성령 치유를 받고 내면 관리를 잘해야 하는 질병입니다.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공황장애에 대해 제가 설명을 올려놓은 동영상이 있습니다. 제목이 공황장애 완전 치유입니다. 찾아보시면 일도 찾아보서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어제 토요일날 집중 치유를 하는데 한 여성이 앓는 소리를 하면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성령님에게 물었으면 성령님께서 감동하셔 집안 어른 중에 꼼짝 못하고 누워서 지내다가 세상을 보내 떠난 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자신의 친정 어머니가 5년 동안 꼼짝없이 누워서 지내다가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지금 힘들어서 일어나지 못한 경우가 없느냐고 했더니 목사님 제가 아침에 일어나기에 힘이 듭니다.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운되어 일어나기 힘이 듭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여성은 지금 어머니를 다운되게 했던 악한 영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세례받게 하고 축기를 했습니다. 그 후에 앓는 소리를 하지 않고 주여 주여 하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고통 주위의 사람들에게 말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영적인 세계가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겉으로 보면 호흡도 정상적으로 쉬고 있는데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아 말하는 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꾀병이나 정신적이 약한 것을 오인하게 됩니다. 병원에 가도 증상을 찾을 수 없으니 꾀병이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도 병원에서 진단명이 신경성이라고 그럽니다. 의지가 약하고 내성적이어서 그런 거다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족들은 정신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성격을 고치라고 책망하기도 합니다. 의지가 약하거나 생활력이 약한 분들을 무능한 사람으로 오인하게 되어 환자를 더욱 괴롭게 만듭니다. 사회성이 모자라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을 그들을 피하려고 합니다. 겉보기에는 의소심하고 무능하고 무기력하고 활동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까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당사자는 가인과 심한 우울증과 공황장애로 인해서 죽고 싶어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누구도 이 질환을 귀신 들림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단순히 기질적이거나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부적응 환자로 넘깁니다. 영적으로 무능하기 때문이다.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가 그만큼 퇴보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별력이 있기 때문에 가족들은 우능의 탓으로 돌리며 정신에 문제가 있는 사람을 생각하고 자주 책망하게 됩니다. 가족들이 이와 같은 올바르지 못한 대응으로 인해서 더욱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정신과 질환처럼 보이는 귀신 되면 당사자는 괴롭게 할 뿐만 아니라 가족들과도 고통을 당합니다. 정신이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귀신 들렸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런 중증 귀신 들림이 이전에 초기 증상은 마치 가벼운 노이로제처럼 까닭없이 짜증이 나고 때로는 이유 없이 충동이 솟아나고 때로 없이 흥분을 잘하고 자신 내면에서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생각과 충동이 자신을 조장하는 것 같이 느낌을 간헐적으로 받게 됩니다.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어처구니 없이 해버려 당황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의지 즉 속마음과 달리 어떤 충동이 일어난 순간 행동하게 되어 후회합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정신이 아니었나 봐. 사람들로 그런 상식 밖의 행동을 돌발적으로 한 그 사람에 대해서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라 누구나 정신당한 짓을 할 때가 있다니까 하면서 너그럽게 이해해 줍니다. 근데 이런 일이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닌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자주 하게 되면 사람들은 그때부터 그 사람을 온전하지 못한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그것이 귀신 들리는 것이라는 걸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귀신 역사에 관한 지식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성령투 사역을 오래 하면서 느낀 것은 성도들이 영적인 면에 참으로 무지하다는 겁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리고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주 머리가 어지럽고 생각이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머릿속에 안개 낀 처럼 불투명하고 혼란스럽습니다. 만성두통으로 늘 시달리며 가슴이 갑갑합니다. 때로는 가슴을 쪼여드는 협심증 같은 통증을 느낍니다. 메스껍고 헛구역질이 나옵니다. 참염이 가는 것 같이 속이 울렁거리고 머리가 어지럽습니다. 깊은 호흡을 하면 다소 안정이 되지만 또다시 그런 증상이 찾아옵니다. 기절하거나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가까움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서서히 자신이 앓고 있는 이 원인 모를 질환에 대해 공포가 더욱 두렵게 만듭니다. 바람처럼 또는 파도처럼 증상의 예조가 밀려드는 것을 느낍니다. 마치 흉악한 존재가 자신을 위협하려고 서서히 다가오는 것을 느낄 때 오는 공포심처럼 그게 옥죄어지는 두려움을 인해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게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울증, 노이로제, 강박성, 피해망상, 공황장애 등과 같은 정신과 질환처럼 보이는 귀신 들림과 잦은 충동과 거친 언행과 하나에만 극도로 몰입하는 자아분리증과 같은 쏠림 현상이 나타납니다. 사람을 기피하고 소극적으로 변하게 합니다. 사회와 서서히 단절된 삶을 살아가며 사람을 만나는 걸 두려워하는 대인공포증과 같은 심리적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신의 정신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육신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이와 같은 귀신 들림은 다른 병으로 오인하거나 성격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세월을 보내어 만성하게 되기 쉽습니다. 적어도 5년 이상 이런 증상으로 시달림 받는 경우 환자는 악습에 이미 물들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경우 악습을 끊지 않으면 귀신은 물러가지 않습니다. 목사님에게 일어나는 현상은 혈통에 의한 악한 영향입니다. 목사님의 권능을 받으시기 바라며, 하나님께서 목사님에게 부여하신 권세가 있으며 이 권세는 귀신을 이기는 초자연적인 권세입니다. 물론 성령으로 나타나는 권세입니다. 목사님 마음 안에서 성령 역사가 일어나면 모두 떠나가야 되는 존재입니다. 문제는 목사님 마음 안에서 성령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먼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장소에 가셔가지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시길 바라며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지속적으로 성령으로 기도하시면 귀신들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의지를 가지고 계속 하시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목사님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속적으로 하시면 다 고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제가 설교를 하고 동영상을 제작하여 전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